너는 제대로 해라. 아휴, 저런 쳐죽을 새끼. 아휴, 저 새끼. 아니, 지난 경기에서 네 골에 어시스트 하나 한 서기가 떨어지면은 이게 정당한 평가야? 아, 저, 씨, 저, 새, 저 새끼는 감독 자격도 없는 새끼고 원래 이 잘하지도 못한 놈이야 저거. 근데 서기를 뺀다고? 아휴, 진짜 어이가 없네. 아휴, 내 씨, 이 새끼가 뭐라고 이게? 아니, 아니 그리고 지난번에도 이 새끼가 서기를 보는 눈빛이 영 껄쩍지근했거든. 얘는 안 돼. 얘는 그 진짜 얘는 그러니까 얘, 얘 사람이 어떤지는 내가 모르겠지만은 이 새끼는 저기 뭐야 그거야. 그 저 실력이 안 되는 놈, 감독 자격이 없는. 그리고 전쟁을 지가 나 육이오를 겪었어 이 새끼야. 이 새끼 무슨 육이오 때 총 한 방 안 쏘는 새끼가 뭘 한다고 이게 눈가를 동그랗게 뜨고. 아휴, 이런 이런 새끼들 때문에 내가 죽지를 못해. 이 차, 아우 씨, 이거 제작진 이 제작진 노름이야 이거. 아유, 다 때려치고 이제 골때녀 안 봐. 이엠병. 에이, 골때녀 안 봐. 아니 그리고 나 좋아, 다, 다 좋아, 다 좋은데 제주도까지 불러가지고 밥도 안 먹이고 보내는 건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? 어? 그 시, 자빠져 자는 건 둘째치고 밥이라도 먹여서 그 지, 지들 잘 처먹더만 개새끼처럼. 어? 진짜 개걸스럽게 처먹더만. 어? 그, 그게 목에 목구멍에 들어가? 서기 그냥 혼자 보내고? 내가 아니 얘들 여기 보니까 보니까 방송 보니까 여기 그런 그 서바이벌 이런 거 모르고 왔더만. 그러면 이건 이거는 아니지. 이건 상도덕이 어긋나는. 봐봐. 아니 그러니까 이런 룰이 있는데 할 참여 할 거냐 해서 왔으면은 그래 내가 실력이 안 돼서 그냥 밥도 못 먹고 돌아간다 해도 인정할 수 있어. 근데 이씨 이거는 그냥 영문도 모르고 그냥 그, 그 대표팀 뽑힌 줄 알고 왔다가 밥도 못 먹고 가는 거 아니야? 이씨 더러운 것들아. 이게 이 제작진들 이거 진짜 아니 쓸데없이 진지하게 만들어가지고 시청률 다 까먹고 그 뭐야 그 그 뭐야 그 이 저 뭐 뭐라 그래 이제 일단 팬들 다 떠나고 맘대로 해, 이 새끼들아. 이씨 이, 이 새끼가 아니고 씨 기집애일 수도 있지. 근데 어쨌든 아우 씨 내가 진짜 고상한 사람이라 욕을 못 하겠는데 진짜 이건 아니야. 이건 난 안 봐 이제 골때녀. 그리고 씨 무슨 일본한테 돈 먹었어 이것들이. 무슨 한일전 한일전 왜 일본 자꾸 끌어들여 씨 무슨 사월인지 오월인지 씨.